친구가 있어.
행복한 목요일.
해피투게더 프렌즈.
즉 응원 박수 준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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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응원 박수 시작! 대한민국! 대한민국! 바로 친구들께 인사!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정말 멋진 경기였습니다.
네, 이제 팔 강, 십육 강, 십육 강, 팔 강 이제 눈앞에 다가왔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이제 스위스전 또 앞두고 있잖아요.
네네네. 네. 열심히 또 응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새벽에 저와 같이 봐요.
네?
네.
예, 예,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아니, 그냥 축구를 같이 보자는 건데 왜 땀을 흘리고 그러세요?
아, 예, 예. 그러니까. 갑자기 식은땀이 <laughs> 식은땀이 쭉 나네요.
<laughs> 네. 우리 선수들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해주시기 바라고요.
네.
저희도 새벽까지 눈 부릅뜨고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야, 저는 이분 처음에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완전히 그냥 대변신을 하셨습니다. 우리 캔의 이종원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야.
아니, 이게 누구예요?
여기서 서, 잠깐 서도 되죠?
네네네. 아, 그럼요.
살도 빠지셨지만
네.
네.
그 더 젊어지시고 어, 스타일도 너무
남성미.
예.
아주 뭐 그냥, 예.
좋아지셨어요.
어, 근데 살을 빼니까 굉장히 그 어디서 나오는지 자신감이 좀 생기더라고요, 사람이.
어, 그러니까요.
아,
예.
이 저 자신감이 생기신 걸 느끼겠는 게
네.
네.
앉아있다가 벌떡 일어나시잖아요, 지금.
예.
그러니까요. 예.
예.
이제 다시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laughs> 네.
기타 어린 시절 사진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서울 일원초등학교 어린이.
여자 어린인데요.
진짜 모르겠다.
굉장히 귀엽네요.
오, 웃는 모습이 눈웃음을 살짝 치시는 게 어떤 한 분이 떠오르긴 하는데요.
예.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리고 아, 이분 코보, 코보니 알겠네요.
서울
배기성 씨군요. <laughs>
생활기록부 힌트 이어서 보겠습니다.
자, 보여주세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여자 어린이부터.
영리하고 항상 웃는 낯으로 호감을 주는 어린아이임.
그렇죠. 우리 남자 어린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여주세요. 자, 굉장히 좀 똘똘하고 잘생긴.
부지런하나 질서 준수한 능력이 부족함. 부지런하긴 하는데.
<laughs> 제가 보기에도 어, 어, 남자 어린이인 것 같은데. 자, 이 두 어린이 정말 궁금합니다. 자, 한번 만나볼까요?
네, 여자 어린이부터 만나볼까요? 예.
정말 이 여자 어린이 과연 누구일지. 자, 나와주세요. 아, 백지영 씨 안녕하세요.
네. 아, 그러고 보니까 어렸을 때 사진이랑 똑같아요.
야, 웃는 모습이 똑같아요.
네.
이렇게 눈이 없어지면서 이렇게 이렇게 딱 이렇게.
예, 예. 백지영 씨 졸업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네.
제가요, 어, 십팔 년 됐더라고요.
십팔 년.
네.
<laughs> 아, 왜요?
충격?
아니, 예.
예.
아, 열여덟 년?
에이.
열, 열여덟 년은 뭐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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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laughs> 열여덟 년은 뭐예요?
네.
예, 예, 예.
백지영 씨 이렇게 친구들 나와 계신데요.
네.
반갑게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그럴까요?
네.
예.
오랜만이야. 우리가 거의 한 십팔 년 만인 것 같은데.
어, 오늘 나는 진짜 어제는 진짜 혹시라도 누가 나올까 너무 생각을 하다 떨려서 내가 잠을 설칠 정도였는데 오늘 진짜 만나게 되면 우리 따뜻하게 어, 서로 반겨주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
네.
진짜 미리 얘기하는데 반갑다. <laughs>
반갑다.
네.
예.
네, 그럼 우리 이제 남자 어린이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아, 바로요.
예, 예.
남자 어린이 어떻게?
아, 옆에 지금 보고 계세요, 그 어린이?
네, 어린이가 계시긴 계시는데요.
네. 그 어린이 어떻게 계신가요, 지금?
어, 굉장히 털도 많아지시고요.
앉아 있을 거야 아마.
어,
백지영 씨가 얘기해 주신 우리 남자 어린이.
네.
자, 한번 어, 지금 현재 모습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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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기성 씨.
예, 반갑습니다.
야, 오랜만에
예.
예.
뵙겠습니다. 예.
네.
친구들에게 반갑게 인사 한번. 네.
반갑다, 친구야. 아, 정말 보고 싶었고 정말 만나면 지금부터라도 돈독하게 좀 지냈으면 좋겠다. 정말 반갑다, 친구야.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어떤 친구분이 가장 좀 기억에 남으시는지.
친구 중에 그 학교 전체에서 싸움 제일 잘하는 친구가 제 짝꿍이었었어요.
아, 그래요?
네.
그 짝꿍이 보고 싶은 게 아니라 저랑 같이 괴롭힘 당한 친구가 있어요.
네.
어.
누굽니까?
순규라고, 이순규라고.
순규.
저 그때 약간 통통했었거든요.
예.
네.
근데 그 친구도 더 통통해가지고 쌍돼지라는 소리를 많이 들었어요.
네. 쌍돼지.
예, 그래가지고 그 친구가 항상 돼지, 돼지 두 마리 와봐 그러면 딱 쫄래쫄래 가가지고 저 저기 여, 여자 그 치마 걷어갖고 와 그러면은 아이, 아이 그거 아, 이거 이거 하고 와 그거 있잖아요 그거
걷어갖고 와. 어, 어떻게 걷어와?
아이스케이크.
어, 아이스케이크 그거 그거 하고 와
아이스케이크.
아이스케이크.
그러면 하기 싫은데 그 친구랑 둘이서 맨날 이거 했던 기억이 있어요.
어, 이순규 씨랑
아, 바로 그 저 어린 시절 추억의 별명이지만 그 쌍돼지의 그
예, 예,
쌍돼지.
한 축을 맡았던 우리 배기성 씨와 가장 좌돼지, 그분이
예. 제가 좌돼지였어요. 그 친구가 우돼지.
우, 우돼지.
우돼지.
예.
우리 저 이순규 씨 학창 시절 우돼지를 맡으셨던 그분 나오셨나요?
어. 나왔어요? 어. 나왔어요?
네, 잘 성장을.
아직도 아직도 돼지예요?
아, 저희가 아니 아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예, 아니에요.
아니에요?
과연 나오셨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예, 궁금합니다.
예, 정말 궁금합니다.
보세요.
저는요, 지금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그 우리 반 반주를 했었던 주영실이라는 친구가 되게 보고 싶어요.
예. 예.
여자친구들 중에서 되게 정의감 있고 뭐 약한 친구들 괴롭히는 거 잘 못 보고 그리고 피아노를 진짜 잘, 잘 쳤었어요.
어,
그래서
피아노를 잘 쳤던.
음.
저도 그때 피아노를 쳤었는데 그게 너무너무 부러웠었던 생각이 나요.
예.
예.
어.
어, 주영실 씨 혹시 나오셨나요?
네.
<laughs> 아, 기분 별로다.
<laughs>
진짜 알고 싶다.
우리 그 일단 백지영 씨는 주영실 씨, 그리고 우리
예.
결혼했는지도 너무 궁금해요.
뭐가
결혼을 했는지 안 했는지.
예.
아, 결혼을 느낌에는 어떻습니까?
했을 것 같아요.
어, 왜요?
남자 하나 딱 제대로 만나면 너 나랑 결혼해! 이래가지고 딱 결혼했을 것 같아요.
야, 이것도 어, 궁금합니다.
네, 궁금해요.
오늘 좀 특별한 선물이 있어요.
일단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백지영 씨부터 한번 뜯어보실래요?
아, 겁나.
네.
어.
우리 친구분들이 거기에 메시지를 남겨주셨어요.
너 나 좋아했잖아.
오!
오.
어, 이거 모르겠어요.
오.
이거는.
오늘 나오신 분 가운데 한 분이 써주신 메시지입니다.
네.
어, 꼭 안아줘. 기대할게.
네.
네.
오.
아.
남자분인 것 같습니다.
어? 나 영국에서 왔거든. 꼭 찾아야 해.
영국에서 오신 분이 있군요.
어.
어.
어, 그리고 그 밑에.
보고 싶었다. 내 짝꿍.
이거 사실 굉장히 힌트 아니겠습니까?
그럼요.
짝꿍이라는 거.
짝꿍!
어!
누가 하나 생각났어요.
네.
어떤 분이요?
김학석.
어.
김학석 씨.
네.
몇 학년 때 짝꿍이셨어요?
오 학년 때였었던 것 같은데요.
네.
음.
천자문을 다 외웠었어요.
이야.
맞을까요?
혹시 그분이었을까요?
네.
예. 자, 우리 배기성 씨. 아. 한번 보죠.
반갑다 미스터 파마. 생각나요.
네.
아, 그분이 누군지 알 것 같다고요?
아니요, 생각난다고 제 파마한 게.
아.
<laughs> 우리가 직고봉이었잖아.
<laughs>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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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규야.
어! 야! 바로 그분!
순규야, 너 잘 지냈니? 아우, 어떡하면 좋니?
네.
두 분에게 하나씩의 좀 힌트는 좀 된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네. 어린 시절 소중한 추억들을 꺼내보는 시간, 뻐꾸기는
뻐꾸기는 알고 있다!
네, 그럼 첫 번째 질문 보겠습니다.
네.
프렌즈걸 나.
나와주세요! 자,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정훈 씨 좀 일어나 주시고요. 야, 우리 백지영 씨의 노래가 나오네요. 자, 우리 귀여운 프렌즈걸들. 자, 내 친구는 화신이었다. 우리 이반장님.
내 친구는 복수의 화신이었다.
내 친구는 복수의 화신이었다. 이정훈 씨.
내 친구는 식욕의 화신이었다.
내 친구는 식욕의 화신이었다. 자, 과연 내 친구는 뭐의 화신이었을까요?
네.
자, 프렌즈걸 보여주세요.
네.
질투의 화신이었다. 예.
질투는 아닌 것 같아요.
배기성 씨,
예.
그냥 확 오는데?
어떻습니까?
저는 그 순규랑 맨날 시키는 거 하러 다니느라고요.
네.
저는 뭐 누구 질투할 겨를도 없었고.
두 분 다 본인은 어, 아니다.
예.
나는 그렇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친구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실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확인 한번 해볼까요? 자, 뻐꾸기는 알고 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백지영 씨 공포의 오뻐꾹 나왔습니다.
못 받고.
정말 질투의 화신이었어요.
아, 일단 뭐 내용보다도 그냥 결론부터 얘기를 해주시는군요.
네.
지영이 예쁜 애나 아니면 인기 많은 애를 보면은 그렇게 질투를 많이 했거든요.
내가 <laughs> 모르겠어.
어.
그 지영이보다 눈이 크고 예쁜 아이를 봤는데 그 아이한테 어머 쟤는 눈이 참 크다, 정말 크다 그래놓고 그런데 가끔 보면 쟤 외계인 같더라.
네. 어.
아.
<laughs> 질투를 할 때도 참 지능적으로 해요, 그렇게.
아, 칭찬을 먼저
처음에는 어.
그리고 또 얼굴이 하얘가지고 되게 청순한 아이가 있었거든요.
네.
그런 아이 보고서 어, 쟤는 얼굴이 우윳빛이야 그렇게 얘기하더니 그런데 좀 멀리서 보면 쟤 환자 같아.
또 칭찬을 하고.
네.
네.
아까 생활기록 기록부에도 영리하며 이렇게 나온 게 예.
네. 아, 맞아요. 예리 씨가 지금 얘기한 대로.
지능적으로 또 쌤을 부르셨군요.
네. 혹시 그 옛 추억을 좀 떠올려서 한번 그렇게 한번.
예, 저기 종원 오빠 잘 지내셨어요?
어, 예.
아유, 예, 잘 지냈어요.
아, 오빠 진짜 살 빼시니까 너무 훤칠해지셨고요.
네.
얼굴도 너무 조그매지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근데 약간 면봉 같아요.
아, 네.
면보. 헤어스타일이.
네. 네. 어, 어떡해. 어, 어, 옛날, 어, 옛날, 아, 그랬던 것
<laughs>
네.
같아요. 제가,
어, 약간 이런
네.
예, 그랬던 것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같아요.
예.
아, 이게 옛 추억에.
어.
네, 그랬던 것 같아요.
그 백지영 씨가 지영이가 그
네.
목소리 좋다.
질투의 화신이다
네.
네.
라고 얘기를 했는데
네.
네.
사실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내숭의 화신이 아니었나 네, 하는 생각을 합니다.
내숭. 근데 털털하셔갖고 내숭은 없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네.
아유, 전혀 아니죠.
아, 그렇지
어.
지금 그 말타기를 뒤에서 해요.
않습니까? 네.
다리도 꽂고 막 그러다가 마음에 드는 남학생이 딱 나타난다.
네. 난 나타난다.
바로 빠집니다.
어.
공기하는데 싹 가서 어머 얘들아 같이 공기할래.
아.
아유, 그거 아주 무시 못하죠. 그리고 각 반에서 공부 잘하는 학생들을 그렇게 또 좋아했던 것 같아요.
어.
아.
어.
다른 반에 있던 그 학생 중에 그 오태민이라고 하는 친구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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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오, 어, 지금 갑자기 백지영 씨가.
있었어요. 네, 그런데 그 친구한테 그 쪽지를 이렇게 적어서 이렇게 딱 줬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오태민 씨에게.
보냈어요, 제가.
네, 그런데 그 친구가 나 지영이한테 쪽지 받았어 이렇게 한번
다 돌려봤어요.
어.
돌았던 모양이에요.
맞아, 맞아, 맞아.
네.
어, 맞다, 그랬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굉장히 이렇게 상처받고,
네.
네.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자기 마음 표현도 못하고 갑자기 그 격렬하던 그런 것이 이렇게 막 소심해지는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그런 일이 있었다.
어.
이게 좀 떠오르시는 모양이에요.
맞아, 맞아, 맞아. 그 쪽지를 돌려봤어.
저도 할 얘기가 하나 있는데.
어, 예, 예, 말씀하세요.
네.
나온다 이제 슬슬.
이야.
제가 받은 것은 이제 봉투도 있었고 안에 하트도 그려져 있어서 아, 저는 러브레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태민 씨 나왔네요.
그,
혹, 혹시 오태민 씨는 아니죠?
예, 저는 아닌데요.
네. 네.
지금 친구분인데 다른 분에게도 백지영 씨가 쪽지를 줬다는 얘기잖아요.
제가요?
네.
아, 아, 아니 쪽, 쪽지가 아니고요.
도대체 몇 명이 받은 거야?
분명히 봉투가 있었고,
아, 봉투.
어.
예, 지영이가 하루는 저를 은밀히 불러내더니
딴 데도 또 네.
네.
그 이제 낭낭하고 귀여운 목소리로 집에 가서 혼자만 봐
목소리로.
어머, 어머, 어떡해?
어.
라고 얘기를 했는데
<laughs> 네.
네.
전 할 수 없이 그 삼촌 차로 피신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
삼촌 차로.
차에서 예, 음악을 틀어놓고 지영이 편지를 읽는데 그 편지의 그 골격을 말씀을 드리자면 정말 너가 참 좋은 아이 같아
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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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쭉 왜 좋은지를 얘기했는데 전 너무나 당연한 얘기라서 기억이 잘 안 납니다. 안 나는데 그래서 너를 좋아한단다 라는 내용이었는데 그때 또 그 차에서 흘러나오는 음악이 그 최호섭 씨의 세월이 가면,
<laughs> 네. 네.
세월이 가면.
예, 그런 독이었어요.
네.
그래서 육 학년 때는 또 반도 갈렸고 해서
네.
음.
기억을 잊고 지냈는데 그 후에 제가 군에 가서 이제 공보장교를 하고 있는데
네.
네네.
티비는 사랑 싣고라는 프로그램에서
네.
예.
지영이가 첫사랑을 찾는데 아, 그 티비에는 당연히 나를 싣고 갈 것이다 라고 <laughs> 생각을 했는데
네.
티비는 사랑을 싣고에 본인을 실을 것이다.
예, 저를 싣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다른 남정네를 싣고 가더라고요. 아, 그래서 그래서
아하.
백지영 씨가 좋아했던 남자분이 좀 몇 명 있으셨나 봐요.
예, 예. 그러니까 오태민 씨, 그 다른 반에 있었던 그분,
예. 네.
나 지금 그 친구 누군지 알 것 같아.
또 그... 지금 이분이요.
네, 이기탁이라는 친구가 있었거든요.
이기탁 씨?
이기탁 씨.
네.
혹시 이기탁 씨신가요?
네.
근데 어쩌죠?
그럼, 네.
그 이기탁 씨가 아니라고 하는데 지금.
<laughs> 네.
아니에요?
예, 아니라는데.
<laughs> 누구야? 아, 누구야?
지금 또 한 분이 나왔습니다.
네. 또 계속
아,
이기탁.
앞으로 또 몇 분이 나올지.
그러니까요.
예.
어, 어떡해.
어. 어. 아까 그리고 저 어, 처음에 그 남자분 혹시 기억이 나세요?
말씀해 주셨던 분. 아직까지는?
개인적으로는 네, 오태민 씨였으면 하는 생각이 있네요.
음. 그 오태민 씨를 그렇게 좋아한 이유가 있었습니까?
얼굴이 너무 잘생겼었어요.
아, 그래요?
너무, 야, 이게 뭐 너무가 그냥 어, 적당한
네.
너무, 네.
너무가 아니라 너무.
네.
네.
그리고 공부도 되게 잘했어요.
어.
어.
어, 그랬는데 얼굴이 진짜 어떻게 생겼었냐면요.
어떻게 생겼나요?
얼굴이 되게 뽀얗고 하얘요.
어.
어.
그런데 원래 그때는 어, 다 어린이들이 젖살이 있잖아요.
네.
그래요.
근데 그 친구는 안 그랬어요.
되게 샤프한, 예.
되게 샤프하게 생, 예. 그렇게 생겼었어요.
사실 그,
그러면서 머리도 살짝 연한 갈색에 약간 곱슬이었던 것
어.
지금 빠져들으셨어요, 벌써 지금.
같아요. 네.
지금 그 크신 모습도 너무 기대가 되는데, 예.
네, 너무 기대돼요. 키도 되게 크고요.
그 정말 네.
네.
그 옷 입는 것도 되게 왜 부잣집 도련님들처럼 되게 입고
부잣집
어.
다녔었거든요.
도련님.
진짜로. 좀 잘 사는 티가 났어요.
오태민 씨. 어, 진짜 잘 사셨나요?
네, 네, 그랬었던 걸로 기억해요.
실제로?
지금 저 백지영 씨 눈빛 보세요.
어.
지금 막 그 얘기를 하시면서 너무나 부잣집 도련님 오태민 씨. 네.
네.
그 오태민 씨 정말 그 궁금합니다.
네.
저희도 혹시 나오셨나요? 갈색 머리에 테리우스 같은.
테리우스 같은.
어.
어.
저기 지영 씨, 오태민 씨한테 지금 뭐 한마디 한다면 어떤 얘기
<laughs> 뭐야, 나왔어? 예. 네. 네.
어떤 얘기를?
하고 싶으세요?
아, 이게 그때, 그때 그 모습으로 성장을 계속 했느냐 아니냐에 따라 다른데.
<laughs> 또 결혼을 했는지 안 했는지에 따라서
어, 맞다,
그렇죠, 그렇죠.
또.
맞다, 맞다. 그것도 있구나.
예.
네.
예.
과연 그 부잣집 도련님은 지금 어떤 모습으로 계실지 정말 궁금합니다.
네.
야. <laughs>
제가 더 기대가 되는데요. 네.
그러니까요. 야, 그 잠시 후에 우리 그 과연 오태민 도련님 나오셨는지 <laughs> 한번 만나 뵙겠습니다. 야, 이분 어떻게 성장을 하셨을지.
네. 네. 그리고 또 우리 배기성 씨 친구분 얘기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어, 기성이는 늘 파마머리를 고수했거든요.
네.
네.
가수 현미 씨 있죠.
네. <laughs>
<laughs> 헤어스타일이 꼭 그랬어요.
네.
그리고 기성이가 얼마나 장난이 심했는지 그
네.
네.
파마머리를 하고 여자애들한테는 인기가 하나도 없었거든요.
이거
파마는 했지만 인기는 없었다. 예.
예, 근데 한 번은 기성이가 좋아하는 여자애가 기성이랑 안 놀아줬어요.
네.
네.
그래서 기성이가 질투가 나가지고 그 여자애 집에 찾아갔어요.
네.
안 놀아준다고.
예. 그래가지고 기, 그 여자애가 기성이한테 난 너랑 안 놀아, 안 놀 거야. 그러니까 기성이가 화가 되게 많이
네.
예.
나가지고 그 여자한테 왜 나를 안 놀아주는 건데 내가 어디가 어때서 너 자꾸 그러면 니네 집 다 넘어갈 거야 하면서 담을 넘으려고 했어요.
어. 되게 무서웠겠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 여자애가 바가지에다가 물을 담아갖고 물벼락을
네. 어.
어, 사실 어머님들이 하시는 행동인데.
했어요.
물벼락 이 조금씩 생각나려 그러네요.
나세요, 나세요.
어, 생각나려 그러네요. 근데 제가 지금까지 알고 있는 그 좋아하는 여학생과
네.
네.
제가 물벼락을 맞았던 여학생은 아닌 것 같아요.
예.
기성이가 일 학기 때는 혜경이를 좋아했고요.
예.
네네.
이 학기 때는 다른 친구, 예, 그때 제가 그 물벼락 할 때 제가 옆에서 산 증인입니다.
그 다른, 어. 예. 어.
어, 기성이는 초등학교 보통 그 학생들이 인기의 척도라 하면은 왜 성적하고 그 인물도 따지고
네.
뭐 선생님 나오셨어요, 목소리가? 선생님이세요?
상당히 체계적이시네요, 설명하시는 게.
네네.
성적, 인물, 성격 정도를 다 보고 애들이 좋아하고 하는데
네.
네.
우리 기성이는 그 셋 중에 아무것도 뛰어난 게 없었어요.
우리, <laughs> 우리 기성이는.
우리 기성이는 <laughs> 마치 어, 이 저 제자를 그 선생님께서 얘기를 하시듯이.
<laughs> 예.
기성이가 짝사랑하는 여학생 생일날이 왔었는데
네.
네.
어, 생일 잔치를 마치고
네.
네.
기성이랑 그 기성이 집에 오게 됐는데 아, 기성이가 굉장히 업이 돼갖고 자기가 짝사랑하는 여자 집에 생일 잔치를 갔다 왔으니까 그 어머니를 보고 흥분이 된 상태로 엄마 나 오늘 친구네 집에 가서 굉장히 푸대접 받았어.
네. 네.
푸대접을.
그래서 엄마가 그 소리를 듣고 화가 나니까 기성아 자세히 좀 한번 얘기해봐라.
음, 그렇죠. 친구네 집 가서 푸대접을 받았다고 하니까.
그 집에 가서 얼마나 푸대접을 받았냐면은 걔네 엄마가 고기도 주고 과일도 주고 갈비도 주고 나는 생전 이런 푸대접은 처음 받아본다니까.
음.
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기성이가.
그러니까 배기성 씨가 푸대접의 의미를 잘 모르는군요.
푸대접의 의미를 푸짐하게 <laughs>
아, 보지 마.
대접받았다고 생각을 하더라고요. 옆에서 보기에 참 안타깝기도 하고
아,
그러니까 아, 푸짐한 대접.
어, 그 당시에는 몰랐을 수도 있, 있나?
아, 예.
당시에는 몰랐었어요, 저 친구는.
네.
아, 기억이 확 나네요. 확 올라오네.
네.
슬프네.
어쨌든 저희 오늘 프렌즈에서도 우리 배기성 씨 푸대접 좀 하겠습니다. 확실하게 오늘 좀 푸대접 좀 할게요.
네, 어, 잘해주십시오. 네.
네, 다음 질문 보도록 할게요.
자, 프렌즈걸 나와주세요.
네.
야!
욕하지 마.
자, 우리 귀여운 프렌즈 우리 캔의 봄날은 간다 노래와 함께. 자, 우리 이 반장님, 내 친구는 하지 마.
내 친구는 잘난 척 하지 마.
내 친구는 잘난 척 하지 마. 자, 우리 이정훈 씨.
내 친구는 수줍은 척 하지 마.
내 친구는 수줍은 척 하지 마. 자, 내 친구는 과연 뭘 하지 마일까요?
어, 움직이네.
비겁하다
내 친구는 비겁하다 욕하지 마.
비겁했지만 내 친구니까 욕하지는 마라.
그렇죠, 그렇죠.
이런 뜻인
과연 몇 마리의 뻐꾸기 올지? 자, 뻐꾸기는 알고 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떻게 어떻게 해?
기성이가 그 아까 기성이 살짝 얘기를 했었는데 힘센 친구, 그러니까 싸움을 잘하는 친구들하고 이렇게 잘 지내 이렇게 놀았었어요.
네.
그런데 한 번은 그 친구 중에 하나, 학교 짱인 친구 집에 승규라는 친구하고 같이 놀러 갔어요.
네. 바로 그분과?
예, 놀러 갔는데 그 집에 그 군인 인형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군인 인형을 가지고 전쟁 놀이를 했어요.
네.
근데 이제 싸움 짱인 그 친구가 야, 이제 이 장면에서 니네 다 죽어! 이런 거예요.
갑자기 그 친구가.
<laughs> 니네 다 죽어! 그랬어요.
잘 놀고 있다가.
잘 놀다가. 그러니까 이제 승규는 그래도 자존심이 있으니까 갑자기 탁 죽어버리니까 민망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머뭇거리고 있는데 그 얘기 나오기가 무섭게 기성이가 으악! 으악! 그 군인 인형을 들고 제, 그, 이렇게 제비 돌기를 막 여섯 번 막 인형을 돌리면서 그냥 확 죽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승규도 어쩔 수 없이 그냥 따라서 죽었어요. 근데 또 있어요.
아, 또 있어요?
또, 또 있는 게 뭐냐면 그 광표라는 친구가 있었어요. 기성이가 광표네 집에 가서 잘 놀았어요. 그리고 그 집 앞에 덤블링이라고 해서 동그랗고 스프링 달라고 이렇게 타는 거 있죠.
네. 있죠, 있죠, 예,
예. 뛰는 거 있잖아요. 그걸 둘이 이렇게 자주 탔는데 주로 광표가 돈을 내줬어요. 주로 이렇게 내줘가지고 기성이가 늘 얻어 탔어요. 근데 어느 날 학교에 소문이 좀 안 좋은 소문이 퍼졌어요. 그러니까 광표가 기성이는 나한테 꼼짝도 못해. 내가 말하면 내 말 잘 듣고 꼼짝도 못해. 막 이런 소문이 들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기성이가 굉장히 화가 나잖아요.
네.
그 소리를 듣고 굉장히 화가 났는데 그냥 꾸역꾸역 참는 거예요.
계속 타요.
덤블링 때문에.
화는 났는데 또 덤블링을 탔다는 얘기군요.
그렇죠. 그래서 오랫동안 계속해서 덤블링을 공짜로 탈 수 있었어요.
아. 배기성 씨 괜찮으시겠어요?
저희 집이 좀 그때 어려웠었어요. 어려웠었고 그 싸움이 붙었어요. 광표랑 저랑.
어.
그런데 같이 싸우려고 그랬는데 순간 방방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양쪽 내 양쪽 머리에 방방. 내가 얘랑 싸우면 방방은 앞으로 못 하겠지. 막 이런 악마 악마가 있고, 야, 넌 남자야. 싸워. 아니야, 너 방방이 얼마나 재밌는지. 결국에는 악마가 이겨서 제가 한 대 맞았던. 이거 어떻게 좀 좋게 해결해 안 해주나요? 엠씨로서?
어떻게 가장 좋게 해결해 드릴 수 있는 지금 방법은 편집밖에 없어요.
귀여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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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예.
그러면요, 그 싸움짱 친구 있잖아요.
예.
네.
그분이 지금 이 자리에 나와 계신다면 어떻게 대하시겠어요?
예. 한 일 대일로 한번. <laughs> 너 나왔으면 아주 각오해야 될 거야.
어, 그럼 그 친구, 싸움짱 친구 혹시 나오셨나요?
혹시 나오셨나요?
예, 나오셨으면.
그 짝꿍이었던.
어.
어.
아하.
그때 우리 정말 사이좋게 지냈지. 아직도 네가 보고 싶단다. 정말 너로 인해 내가 남성이 된 것 같아.
아.
고맙다, 친구야.
이거 저 웬만하면 알려드리면 안 되는데 그 친구분은 안 나오신 거예요.
너! 너! 다행, 너 안 나온 거 정말 다행으로 생각해라. 내가 중학교 때 유도도 했었고 임마 검도도 했었어.
자, 잠시 후에 두 분 만나는 장면 저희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배기성 씨.
학교에서 그 신체 검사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남학생들 다 끝나고 그 다음 차례가 여학생들 가슴둘레
그렇죠.
재는 시간.
재는 그 장면, 그 이제 타이밍이었어요. 선생님이 남학생들 다 나가 있으라고 딱 그래가지고 학생들 다 남아, 나왔거든요.
네.
복도에서 이제 다 나와 있었는데 기성이가 갑자기 큰 소리를 빡 치더니 야! 나는 니네가 못하는 거 할 수 있어! 딱 그러는 거예요. 근데 교실 문을 활짝 빡 열고 확 뛰어들어가더니 갑자기 나는 헐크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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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을 이렇게 크게 뜨고 여학생들 보면서 야! 그러는 거예요.
친구분은 친구분 얘기를 참 재밌게 해주시네요.
네.
그래가지고 여학생들
어, 실감나요.
네.
그래가지고요.
기성이를 보고 너무 놀래가 막 비명지르고 난리가 났어요. 그리고 기성이 도망 나오고 선생님 기성이 쫓아가가지고 잠든다고 막 한바탕 소동이 난 거예요.
네. 네.
네.
네.
근데 한 십 분쯤 지났나요? 그래가지고 갑자기 학교 안에 갑자기 울음소리가 가득한 거예요.
예.
어, 예.
근데 교무실 쪽에 소리가 나서 가서 보니까 기성이가 손을 한쪽으로 들고 선생님 다시는 안 그럴게요 막 울고 있는 거예요. 막 콧물 눈물 범벅이 돼가지고 완전히
쟤 무슨 개그맨 대 공부야 개그맨.
그 기성이의 객기는 두 번 다시 볼 수 없었습니다.
네. 왜 그러세요? 정신 차리세요. 왜 그러세요?
어. 친구분께서는 얘기를 너무 재밌게 하시는데 주변 반응은 잘 안 살피시나 봐요. 아이고.
아.
어떻게 내셨나요, 그 헐크 흉내를?
이런, 이런 흉내.
어, 진짜 같아요.
백지영 씨.
네. 연법곡이 나오긴 했지만.
그렇죠.
예.
지영이는 목소리도 허스키하고 성격도 남성 같고 힘이 무지 셌었어요.
아, 그래요?
예. 더군다나 이제 그 싸움 매니아였어요.
싸움 매니아.
예.
그 지나가다가 예, 시비
싸움 매니아요.
아니,
즐겨 피 터져도 즐기는
걸고
여학생이
거.
예, 여학생이 싸움을 시비를 걸어요, 자기가.
일부러.
걸고 대부분의 여자애들은 이제 뭐 이렇게 괴롭힘을 당하면은 이제 울거나 아니면 이게 꼬집기를 이렇게 하는데
네.
그렇죠.
지영이 같은 경우는 이제 주먹을 꽉 세게 쥐고서 세게 막 후려치면서 막 때리는 거예요.
아, 진짜.
어, 여, 여자 어린이가
그리고 남자 입에서 미안해라는 말이 나오기 전까지는 계속 그냥 논스톱으로 때리는 거예요.
어.
되게 좀 무서웠죠.
무서웠다. 어, 예.
아직도 좀 두려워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
예.
예, 말씀하시는데
친구분은.
저는
조금, 예.
머뭇머뭇거리시네요.
그때 옆에서 보면서도 제가 두려웠었으니까.
아, 예.
좀 키가 크고 좀 그런 학생이었나요?
아니요, 키는 크지 않았어요.
어.
근데 아버지가 그때 권투를 하셨었거든요.
그래요.
아.
그래가지고 집에서, 집에서 아버지가 이제 오빠하고
아, 예.
그래서 주먹을 쥐고 그렇게.
그렇구나.
사실 어린이가 이 정권 잘 안 쓰거든요. 특히 여자 어린이가 이 정권은 나올 때까지.
미안하다말 나올 때까지.
지영이가 앞에서 나온 것처럼 거칠고 강하기도 했는데요.
네.
네.
정이 되게 많아서 마음이 따뜻한 애예요.
그렇죠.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친구들 중에서 좀 소외당하고 따돌림 당하는 애가 있었는데 친-, 지영이는 그 아이랑 잘 놀아주고 그리고 함께
네.
음.
시간을 많이 보냈거든요.
네.
지영이가 한동안 좀 힘든 일이 있었잖아요.
음.
그래서 어, 방송도 조금 안 하고 했었는데 어린 시절 되게 즐겁게 같이 보냈던 친구로서 어떻게 연락할 방법도 없고 힘이
예. 예.
네.
돼주고 싶은데 함께하지 못해서 너무 걱-, 그러니까 너무 속상하고
어,
네.
마음이 답답했어요.
네.
근데 이제 이렇게 다시 만나기도 하고 또 지영이 지금 노래도 너무 잘
네.
예.
아유, 너무 좋죠.
돼서 일 등 하고
네,
네.
있잖아요.
네.
<laughs>
<laughs> 그러니까 친구들이, 우리 친구들이 다 같이 모여서요. 힘들 때나 아니면 어려울 때나 즐거울 때나 다 항상 힘이 되는 든든한 친구가 됐으면 좋겠어요.
네. 아, 네.
네.
아, 사실 이렇게 바쁘게 살다 보면 참 옛날 것들, 소중한 것들 잊고 살게 되는데 어쨌든 제가 이런 직업을 가지다 보니까 뭐 안 좋은 일도 많았지만 또 이런 데서 또 보람을 정말 느끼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럼요.
네, 너무 기분 좋았어요.
예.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우리 뭐 백지영 씨가 뭐 지금 뭐 친구분들 얘기를 들으면서 뭐 우리 배기성 씨도 마찬가지겠지만 뭐 이런저런 옛 추억들 지금 뭐 굉장히 많이 생각이 나셨을 거예요.
네.
자, 이제 두 분 이 자리로 한번 직접 네, 이제 모실 시간이 됐습니다.
아, 예.
정말 궁금합니다.
네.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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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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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